그래도 박자가 안 맞아요. 조금 목소리를 깨끗하게 내볼까요? 한번? 계속 가래낀 소리가 나가지고. 다시요.
네.
다시 한번 갈게요.
네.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네.
목이 너무 살아있어요. 웃으면서 불러줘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톤을. 다시요.
지금 녹음하러 음악감독 만나러 가고 있어요. <laughs> 고양이판, 개판. <laughs> 녹음을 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음, 아무튼 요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살짝 그 여자애들이 좀 귀엽게 상큼하게 이렇게 해놓은 광고들이 몇 개 있잖아요.
음. 음. 내 목소리가 귀엽지 않은데 어떡하지?
뭐 어떻게 귀엽게 해봐야지 뭐 어떡할 거야.
그 순서는 그, 어, 메이킹 로즈 다음 순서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메이킹 로즈가 먼저 들어가죠.
어, 그 다음에 가드니아 자스민.
부드럽고 편안하게가 있는데 또 부드럽고 편안하게가 들어갈 수는
지친 몸을 풀어주는.
좀 발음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아, 그래. 지친 몸을 풀어주는.
은은하게 풀어주는.
아, 그래. 은은하게 풀어주는.
어, 은은하게
여름숲 시원한 바람.
로즈를 <laughs> 안 된다니까.
프레비타 자몽과 복숭아 red grapefruit. 프레비타 부드럽고 편안하게 가드니아 자스민.
음.
여기가 합창단 컨셉이고, 여기가 욕, 욕실 컨셉이야.
음. 음.
프레비타, 프레비타, 프레비타.
Ocean blue lemon, red grapefruit.
오케이. 편하게 돌려 끼워.
간편하게 돌려 끼워.
음, 음. 그거는 다 잘 되죠?
간편하게 돌려 끼워.
음. 이 뒤에 노래 해볼게요.
네.
One, two.
프레비타,
늦어요. 다시. One, two.
프레비타.
그래도 박자가 안 맞아요.
네.
어.
프레비타.
조금 목소리를 깨끗하게 내볼까요, 한번?
<laughs> 네.
살짝 계속 가래낀 소리가 나가지고.
피부를 생각하면 필터를 바꿔야 해.
강해, 너무.
아, 네.
그래야 돼.
피부도 다시 해볼게.
응, 오케이.
저기랑 나이 차이가 느껴져, 목소리에서.
그치?
상큼하지가 않아.
응, 다시 해볼게요.
피부를 생각하면.
여기 요거 놔두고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네.
근데 요거 약하게, 지금보다.
아, 어, 저 약하게?
음.
네. 피부를 생각하면.
피부를 생각, 이게 지금 목이 너무 살아있어요.
어.
조금 더. 피부를 생각하면.
아, 네. 피부를 생각하면.
한 번만 더 해보죠.
네. 피부를 생각하면.
여기서 조금 더 뭔가 웃으면서 불러줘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톤을. 다시요.
피부를 생각하면.
어때요?
아까보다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이걸로 픽스.
네.
다음 넘어가 볼게요.
네. 샤워할 때, 다시 할게요. 샤워.
샤워할 때 필터는 프레비타.
들어볼게요. 어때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샤워도 안 튀고.
어허.
부드럽고 편안하게 가드니아 자스민 프레비타 은은하게 풀어줘 sweet 라벤더 프레비타 로즈마리 민트 프레비타 간편하게 돌려 끼워 프레비타 프레비타.
이거 혹시 왜 이빨이 나왔어?
오늘은 프레비타 샤워필터 branded 컨텐츠를 찍으러 왔어요.
생각대로.
빰빠바바바바. <laughs> 촬영 감독님 손 흔들어 주세요. 열심히 예쁘게 찍어주세요. 프레비타 가드니아 자스민 프레비타 sweet 라벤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프레비타 sweet 라벤더 프레비타 로즈마리 민트 프레비타 간편하게 돌려 끼워 프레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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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꾸 약간 내
프레비타 프레비타.
그래, 그렇게 하자.
알았어. 프레비타 블루레몬 프레비타 아. 프레비타 블루레몬 프레비타 아. 프레비타
랄랄랄라.
프레비타 비비는 프레비타 가드니아 자스민 프레비타 프레비타.
뭐야?
피부를 생각하면
노래.
샤워할 때 필터는 프레비타 엄청난 비타민C, 엄청난 비타민C. 프레비타 red grapefruit 프레비타 랭킹 로. 아, 노래 가사 자꾸 틀려서 너무 촬영 시간이 오래 걸렸어. 드디어 촬영 끝났습니다. 두 시부터 촬영 시작해서 다행히 세 시간 십오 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일곱 시까지 스튜디오가 예약이 돼 있었는데 빨리 끝났어요. 그러면 저희 프레비타 branded 컨텐츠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뒤에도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